2025년 9월은 70년 개띠에게 인생의 새로운 길이 열린다는 귀한 기운이 찾아옵니다. 어둠 속에서도 희망의 등불이 되어주는 달이니 마음의 짐이 무거웠던 이들도 천천히 평화를 찾아갈 수 있습니다. 이 시간 동안 자신의 마음을 돌보고 도를 진정한 행복의 씨앗을 심는 법을 배울 수 있답니다. 이 영상 끝까지 함께 하시면 불교의 지혜와 운명의 흐름을 아우르는 소중한 깨달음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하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 나눠주시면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그럼 70년생 개띠의 9월 운의 전체 흐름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9월은 땅의 기운이 한층 무르익으며 무겁고 단단한 토의 기운이 마음을 안정시키는 시기입니다. 개띠는 본래 성실하고 믿음직한 성격을 지녔으며 이번 달은 그런 본질이 더욱 빛나는 때입니다. 특히 윗사람이나 동료와의 조화로운 관계 속에서 신뢰가 쌓이고 그 바탕 위에서 삶의 든든한 기반을 마련할 수 있는 흐름이 형성됩니다. 불교의 가르침처럼 인연과 관계는 서로의 마음을 닦는 거울이라 여기며 마음속 번뇌를 줄이고 평화를 찾는 데 도움이 되는 기간입니다. 또한 화주의 토기운이 강해져 성실함이 더욱 강조되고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받는 좋은 인상을 남기게 됩니다. 그 보장 이달 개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꾸준한 노력과 성실함이 결실로 돌아와 특히 사업이나 직장 내에서 인정받고 작은 성취를 누리며 자존감을 회복하는 기회가 많다는 점입니다. 자신의 본연의 모습을 잃지 않고 조용하지만 흔들림 없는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큰 복으로 작용합니다. 이 시기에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자신의 일과 마음을 정리하는 시간에 집중하는 일입니다. 불교에서는 마음 챙김을 통해 혼란을 줄이고 본질을 바라보는 지혜를 얻듯 개띠도 이번 달은 분주한 일상 속에서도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차분히 수행하듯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정리하고 불필요한 걱정을 내려놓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이로 인해 대운의 물결이 순조롭게 흘러가며 스스로 성장하는 기반을 마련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가까운 사람과의 대화, 특히 가족이나 친구들과 솔직하고 따뜻한 마음으로 소통하는 일입니다. 마음이 통할 때 서로가 서로에게 법이 되어 연관을 헤쳐나가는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이달 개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랜 친구나 동료로부터 도움의 손길이 예상되며 뜻밖의 기회와 인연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이는 때로는 새로운 일거리나 사업의 문이 열리는 것으로 나타나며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인연의 힘을 체감하게 되는 순간이라 하겠습니다. 또한 정직과 신실함에 기반한 노력들이 사회적 인정을 받는 시기이므로 겸손과 끈기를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는 스스로의 내면을 돌아보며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확실히 구분하는 때임을 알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 시기에 충실한 자기 성찰이야말로 운병의 큰 문을 열어주는 열쇠가 되니 산만한 생각을 잠시 멈추고 본질에 집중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소중한 인연이나 기회를 스스로 멀리하는 아쉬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할 일은 순간의 감정에 따라 급하게 행동하거나 판단하는 일이니 벗어난 감정, 마음속 번뇌를 다스려 차분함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큰 길입니다. 불교의 가르침처럼 성급함은 어리석음을 낳기 마련이며 평화로운 마음가짐이 변화를 잘 이끌어내는 이치입니다. 개띠는 본래 강한 의지와 참을성을 갖추었으니 이번 달은 그 힘을 믿고 겸손한 자세로 세상을 대하면 좋은 기운이 자연스럽게 흘러들 것입니다. 두 번째로 70년생 개띠의 9월 투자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은 을사년과 을유월의 기운이 만나 차분하지만 단단한 기운이 흐르는 시기입니다. 특히 개띠에게는 토의 기운이 보조해주는 달이라 어떤 일의 시작을 두려워하지 않고 신중하게 준비할 수 있는 좋은 환경이 마련되므로 새로운 투자나 사업에 눈을 돌리기에 좋은 때입니다. 네, 개띠는 본래 성실하고 꾸준한 성품을 갖고 있는데 이번 달은 마음의 평화를 바탕으로 지혜롭게 판단하며 지나친 서두름 없이 신중하게 내면을 점검하는 모습이 돋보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9월의 좋은 점입니다. 이달에 반드시 해야 할 것은 복잡한 감정이나 주변 상황에 휘둘리지 말고 내면의 평정을 유지하며 계획을 구체적으로 세우는 일입니다. 깊은 호흡과 명상을 통해 마음을 가다듬고 주위의 조언에도 귀 기울여 조화를 이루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 시기에는 특히 재정적 기획을 꼼꼼히 점검하고 작은 변화도 놓치지 말며 미래의 가능성을 넓히는 노력이 큰 결실을 맺습니다. 좋은 일로는 꾸준히 쌓아온 노력이 수확으로 이어지고 예상치 못한 이익이나 협력자와의 좋은 만남이 생기며 재물이 들어오는 기운이 강해진다는 점입니다. 이는 개띠가 보유한 끈기와 현실 감각이 조화를 이루면서 행운의 바탕이 형성되기 때문입니다. 조리 노유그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주변에서 예상보다 좋은 조건의 제안이 들어오는 순간 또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 오는 직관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신호는 단순한 우연이 아닌 오랜 준비와 조화로운 마음 상태가 만들어낸 자연스러운 결과임을 기억하세요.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일은 너무 급하게 결정하거나 주변의 혼란스러운 소식에 흔들려 본질을 놓치는 일이니 항상 내 중심을 잃지 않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런 조심성은 불교에서 말하는 중도의 가르침과 맞닿아 있으니 꾸준히 마음을 닦는 수행의 자세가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제 50년 개띠의 9월 금전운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9월은 가을의 기운이 무르익고 을의 기운이 함께 어울려 사주에 좋은 균형을 만들어주는 때라 할 수 있습니다. 개띠와 이 달의 기운은 서로 도움을 주고받으며 특히 을유월의 움직임이 개띠의 성품인 충직함과 근면함을 한층 빛나게 합니다. 이때는 평소 노력해온 일들이 결실을 맺는 시기로 특히 금전적인 면에서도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면서 안정과 성장의 길이 열릴 수 있습니다. 우리 부드러운 기운이 토대가 되어 개띠는 재물운을 차분히 다지고 확장하는 데 좋은 흐름이 있으니 서두르지 말고 매실을 다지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이 시기에 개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꾸준함과 성실함이 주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어 도움과 협력이 자연스레 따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치 바위 틈에서 새싹이 자라듯 겉으로는 조용하지만 깊은 뿌리를 내리고 튼튼하게 성장하는 모습이 9월 개띠의 모습입니다. 이달에는 특히 작은 이익에도 감사하며 소소한 부분에서 자주 기쁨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크게 욕심을 부리지 않고 한 걸음씩 내딛는 인내가 결국 큰 재물로 돌아오게 됩니다. 꼭 해야 할 일은 주변과의 관계를 잘 살피고 철도 애동바도
신뢰를 쌓는 데 마음을 쏟는 것입니다. 때로는 말보다 행동으로 신뢰를 보여주는 것이 재물운을 부르는 지름길입니다.
또한 평소에는 지나치게 마음을 닫지 말고 조금은 여유롭게 상대방의 말을 들어주며 화합을 도모하는 것도 중요하겠습니다. 9월에는 개띠에게 좋은 일이 하나 있는데 바로 뜻밖에도 오랜 노력에 대한 보상이 찾아오면서
기대하지 않았던 금전적 혹은 영예적인 성취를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을의 달이 가져다주는 은은한 복이라 할 수 있으며 과거의 씨앗이 이 달에 꽃을 피우는 형상입니다.
크고 화려하지 않아도
꾸준하고 단단한 성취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대박 신호는 바로
주변 사람들로부터 진심 어린 인정과 칭찬의 말씀이 있을 때입니다.
이런 때는 꼭 마음을 열고 받아들여
이를 바탕으로 새로운 도전이나 협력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기운을 더욱 키우는 길입니다. 반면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친 조급함이나 비교로 마음에 불안을 심는 일입니다.
불교에서 가르치듯
마음의 평화를 지키는 것이 모든 복의 근본입니다. 마음이 흔들리면 좋은 기운도 흐려지기에 마음을 다스리는데 늘 신경 써야 할 달입니다. 이제 70년생 개띠의 9월 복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2025년 9월은 을사년과 을유월이 만나 변화와 성장의 기운이 가득한 시기입니다. 분들은 원래 변함없이 충직하고 성실한 성품을 지니셨는데 이 자일간 이번 달은 이런 성격이 더욱 빛나는 때입니다. 뭔가의 기운이 개띠와 조화를 이루어 마음의 평온이 깊어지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큰 지지를 얻을 수 있지요. 이는 마치 조용한 호수에 달빛이 비추어 잔잔한 물결을 만드는 것과 같아 내면의 힘을 키우는데 좋은 날씨와 같습니다. 9월에는 특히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가족이나 이웃과 따뜻한 마음으로 소통하는 것이 큰 복을 부르는 첫걸음입니다. 낌없는 진심이 오가는 순간 뜻밖의 도움과 행운이 들이닥칩니다. 이달의 개띠분들께 꼭 권해드리고 싶은 것은 일상의 소소한 부분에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않는 일입니다. 감사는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 새로운 길을 스스로 열어주는 부처님의 가르침과 같습니다. 또한 평소와 달리 조금은 새로운 관심과 활동에 용기를 내어 나서보시기 바랍니다. 이는 마치 씨앗을 뿌려 거둘 수확을 기다리는 농부의 마음처럼 미래를 위한 투자이니 소중히 여겨야 할 것입니다. 9월에는 개띠의 근면함과 인내심이 좋은 결과로 돌아오는 시기라 오래 참아왔던 일들이 차츰 결실을 맺는 흐름입니다. 특히 재물과 건강면에서 안정이 찾아와 생활의 여유와 활력이 늘어나게 됩니다. 이때를 맞아 기회를 놓치지 말고 자신의 능력을 믿고 새로운 시작을 계획하는 것도 큰 복으로 이어집니다. 무엇보다도 9월에 개띠가 놓치지 말아야 할 대박 신호는 주변에서 조용히 다가오는 좋은 뜻과 인연입니다. 때로는 말하지 않아도 마음으로 전해지는 응원이나 도움의 손길일 수도 있죠. 이 신호를 알아차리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면 뜻밖의 큰 기쁨이 머지않아 찾아옵니다. 다만 이번 달에는 너무 완벽함을 추구하기보다는 주변과 어울리며 융통성을 발휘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고집을 부리기보다는 늘 열린 마음으로 상황을 받아들일 때 새로운 변화가 자연스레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3에 따라서 작은 어려움이나 뜻밖의 변화가 있어도 걱정하지 말고 부처님의 지혜로 굳건히 마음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70년 개띠의 9월 운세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9월은 땅의 기운이 무르익으며 가을의 깊은 조화가 찾아오는 달입니다. 을사년과 을6월의 만남은 불과 흙의 기운이 적절히 섞이며 띠에게 굳건한 버팀목을 주지요. 특히 개띠는 이번 달에 자신만의 내면의 충실함과 지혜가 빛을 발하는 때입니다. 사주 속에 숨어있는 힘과 계절의 변화가 만나 한층 무르익은 열매를 맺는 형상이라 볼 수 있습니다. 개띠는 근면하고 의리가 깊으며 이번 달엔 그런 성품이 사람들에게 신뢰와 따뜻함으로 다가가게 됩니다. 특히 가족, 이웃과의 정이 깊어지고 마음의 평안을 나누기에 더없이 좋은 시기입니다. 이달에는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에 더욱 마음을 열고 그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일이 필요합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격려하는 따뜻한 대화가 서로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아울러 자신의 건강과 마음을 잘 돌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일상의 작은 명상과 호흡의 시간을 들여 내면의 평화를 다지는 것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9월에는 뜻밖의 기쁨과 만남이 찾아와
새로운 인연이나 좋은 기회가 열릴 수 있습니다. 그동안 품어온 바람이 현실로 이어지는 순간이니 선화서 된 마음을 열고 기쁜 소식을 맞이하세요. 특히 자신에게 주어진 역할에 최선을 다하는 과정에서 큰 성공이 찾아옵니다. 이 시기의 대박 신호는 자신의 진심이 주변에 전해지고 자연스럽게 도움의 손길이 이어지는 때입니다.
작은 변화라도 겸손히 받아들이고
주변과의 조화를 이루면 큰 복으로 돌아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너무 조급해하지 않는 것이 필요합니다. 인연과 운이 자연스럽게 흐르도록 기다림의 미덕을 갖추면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릴 것입니다. 모든 것이 내 뜻대로만 되지 않을 때에도 한 발 물러서서 상황을 바라보며 샌드라지기 끈기와 지혜로 극복하는 자세가 큰 열매를 맺게 합니다. 이번 달 9월 개띠에게는 일상의 소중함과 인간관계의 깊이가 더욱 빛나는 달이 될 것입니다.